사랑하는 맑은샘광천교회 성도 여러분, 날마다 주께로 이월 십일일 토요일 큐티 영상을 통하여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가끔씩 티비를 시청하다 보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사람들의 가치관을 혼란스럽게 하고 잘못된 방향으로 바꾸어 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싶다는 걱정과 염려가 안타까움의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육일 십 대 엄빠가 엠비엔에서 첫 방송되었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 결혼보다 동거가 채널에이에서 얼마 전에 첫 방송되었습니다. 저희들이 살았던 시대에는 생각할 수 없었던, 드러내기 부끄러워했고 힘겨워했던 이야기들이 이제는 합리적이라고 생각하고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것 같이 방송에서 흘러나오는 모습을 보면 놀라움과 걱정이 앞서는 것은 어쩔 수 없는 마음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잠언 육 장 이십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말씀이 우리들에게 주고자 하는 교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저자는 불법적인 성관계 중 특별히 유부녀와의 간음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저자가 이 사실을 서술한 것은 이미 오 장에서 언급한 것처럼 정상적인 혼인관계를 통한 가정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확고히 하려는 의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러한 문제와 관련된 두드러진 사건으로는 다윗이 밧세바를 행한 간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그 죄악의 결과로 많은 고통과 어려움과 환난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범죄에 대하여 나단 선지자를 시켜 책망하시고 재앙이 임할 것을 예언하셨으며 그 예언대로 다윗의 집에는 자녀들 사이에 끊임없는 분란이 있었고 또한 그의 아들 압살롬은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이처럼 다윗에게 있어서 음행한 죄는 씻을 수 없는 영구한 오점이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음행을 선택한 무지한 자입니다. 내용 관찰로 들어가서 일 번입니다.
아비의 명령과 어미의 법을 잘 지킬 때 얻게 되는 유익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곧 저자는 부모의 법에 순종할 때만이 피교훈자인 청년에게 있어 가장 심각한 유혹을 다가오는 음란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임을 주지시켜 주고 있습니다. 부모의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처럼 지혜자를 인도하고 보호하며 상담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교훈을 따를 때의 지혜자는 결국 바른 길을 걷게 되며 생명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 번, 음녀의 유혹에 빠지게 되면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까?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라. 여기에서 한 조각 떡은 이탈리아나 동양지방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작고 둥근 조각의 떡을 가리키며 가장 작은 것에 대한 비유로 사용되었습니다. 따라서 본 문구는 극도로 궁핍한 상태를 나타내는 비유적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귀한 생명은 원어상 귀한 영혼이라는 뜻으로 여기서는 건강한 사람의 전 인격을 가리키고 있으며 천하보다 귀하다고 할 수 있는 영적, 육적 생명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자는 음행의 파국적 결과로 영적, 육적 사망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삼 번입니다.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어떤 상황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교훈하고 있습니까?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삼십이 절 말씀에 무지한 자는 육체적인 욕망에 사로잡혀 이성적인 판단 능력이 마비된 상태에 이르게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상하게 된다는 뜻으로는 채찍질하다는 의미로 여기서는 그 간부의 남편이 행음자에게 행하는 육체적 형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피해자인 여인의 남편은 불같은 분노와 보복의 감정 때문에 행음자의 여하한 보상이나 속죄의 표현에도 호의적인 감정을 가지지 않을 것이며 설득을 위한 뇌물에 결코 용서의 동의를 표하지 않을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곧 이러한 분노는 행음자에 대한 직접적인 가해만으로는 풀어질 수 없는 치명적인 범죄임을 재삼 주지시켜 주고 있습니다. 연구와 묵상 사 번입니다. 사랑하는 자녀에게 음행의 유혹에 빠지지 말 것을 교훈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저자가 이 사실을 신뢰로 든 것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정상적인 가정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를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가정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반드시 다른 가정에도 동일한 가치를 부여함으로 포괄적인 하나님의 주권을 나타내고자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삶의 적용 오 번입니다. 음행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윤리와 도덕적인 수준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음란의 시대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지키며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할 수 있는 실제적인 방법들을 생각해 봅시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입니다. 이러한 죄의 유혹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지켜 정결함에 이르고 거룩한 이 길을 걸어 소망을 가지고 천국을 향해 승리의 발걸음을 내어딛는 성도들 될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맑은샘 광천교회 성도님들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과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늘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각자 자신을 죄로부터 지켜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좁고 협착한 이 길을 이십일 세기의 제자가 되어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상과 구별된 모습으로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